시상식 시간에 따로 관객분을 초대하거나 이럴 수 없기 때문에 저희가 따로 한번 모여야 되니까 네, 역시 시선 한번 같이 맞출게요. 네. 저희 아까 이 영화 보시면 처음에 그 범인이랑 실갱이하는 장면이 그게 저희 영화 첫 크랭크인 날 그게 첫 촬영이었어요. 근데 그 배우랑 이렇게 몸싸움을 하려면은 그 전부터 만나서 이제 좀 연습을 하거나 그랬어야 되는데 저희가 그냥 현장에서 즉석으로 <laughs> 바로 하다 보니까, 그리고 아무런 안전장치가 없어서, 근데 그거는 했어요. 몸에 그 아대라고 그래야 되나? 예, 그거는 이렇게 다 안에다가 입고, 왜냐면 질질질질 끌려다니고 그래야 돼서. 그래서 다행히, 만약에 이거 찍고 다치면 어떡하나, 그 다음에 지금 촬영할 게 지금 어마어마한데 이거 어떡하나 걱정했는데 생각보다는 그냥 이 팔꿈치 정도 양쪽 까지는 거 말고는 아주 큰 부상 없이 잘 찍었던 것 같아요. 다들 짧은 기간 안에 촬영한다는 그런 긴장감 속에 이제 찍었기 때문에 이렇게 딱 알아서 배우가 몸을 보호하는 거 있잖아요. 예, 그게 전반적으로 잘 됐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어쩔 때는 하루에 15씬도 찍고, 영화를 그렇게 찍으면 안 되는 건데 진짜 드라마 몰아찍듯이 20씬도 찍고 막 그랬는데도 참 이렇게 즐겁고 재밌게 찍었던 것 같아요. 이 어렵고 참 속상한 영화를 제가 재밌게 찍었다고 그러면 참 말도 안 되지만 찍을 때만큼은 이 어려움 없이 참 잘 찍지 않았나. 환경적으로도 너무 많이 도움을 주시고 주변에서 그래서 어려움 없이 금방금방 잘 찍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네. 그 아줌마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부터 먼저 하겠습니다. 그 아줌마는 강하잖아요. 20대의 젊음과 아름다움을 가질 수는 없지만 그 아줌마는 곧 엄마이기도 하니까 저는 그 대열에 낀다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행복하고 영광스럽다고 생각합니다. 네, 그래서 아줌마가 두렵지 않고요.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오히려 아줌마여서 더 편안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사실 상 받고 소감을 직접 그 상 받는 현장을 못 가봐가지고 그 소감을 말하지 못했는데, 제가 한국에서는 조연상으로 한 노미네이트가 5번인가 그 정도 된 것 같은데 늘 노미네이트만 됐었는데 생각지도 않게 작은 영화제지만 외국에서 또 이렇게 여우주연상을 받을 수 있어서 정말 이루 말할 수 없이 기쁘고요. 또 이렇게 좀 늦은 나이에 받게 돼서 더더욱 영광스럽게 생각해요. 살다 보면 참 살아볼 만한 것 같아요. <laughs> 세상에 참 살아볼 만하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.